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행 유튜버 앤젤리나입니다. 제가 저번에 올린 여행을 하면 진리가 깨달아질 것 같나요? 라는 영상 보셨나요? 보시고 많이 피드백 해주셔서 정말 정말 기뻤습니다. 달린 댓글 중 하나를 읽어보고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종빈 씨가 달아주신 댓글이고요. 읽어볼게요. 저도 어느덧 여덟 개 국가를 여행해보며 다음 여행도 계획하고 있는데 그냥 여행은 그 자체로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새로움. 여행에게 무언가 바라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할 것 같아요. 라고 이야기하셨어요. 정말 완전 완전 동감했어요. 저는 사실 몇몇 여행에서 이걸 잘 못했던 것 같아요. 제가 그전 여행에서 말씀드렸던 그리스랑 이탈리아 여행, 그 스페인 여행에서 뭔가 많은 걸 깨닫길 바라고 터닝포인트가 될 거라고 그냥 막연한 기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만약 그 기대가 없었더라면 더 솔직하고 더 즐거운 여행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사실 그 당시에는 그게 완전 큰 기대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당시에 저한테는 유럽이 굉장히 먼 여행이었어요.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열 시간 이상은 가야 되잖아요. 그렇게 멀리 소중한 돈 들여서 비싼 돈 주고 가는데 그냥 이쁜 거 보러, 아름다운 거 보러, 그냥 즐기러 가는 거로는 저한테는 사치처럼 느껴졌었나 봐요. 그래서 그 여행에 많은 걸 기대했던 것 같아요. 뭔가를 깨닫고 터닝포인트가 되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여행 에세이나 뭐 여행 수필 같은 책을 보면 정말 진짜 많은 걸 느끼고 깨닫잖아요. 그걸 보고서 아, 당연히 여행을 가면 나도 그렇게 느끼겠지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작가분이 글을 쓸 수 있었던 거는 그만한 경험과 내공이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네. 근데 이제 그 경험과 내공을 생각하지도 못한 채 나는 가능하겠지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던 거죠. 여행이라는 건요, 정말 신기하게도 내가 바라지 않더라도 내가 어느 시점이 오면 그거에 마땅한 선물을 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종빈 씨 말처럼 정말 여행에 많은 걸 기대하지 않으시고 새로운 거에 나를 맡긴다는 마음으로 그냥 마음 편하게, 마음 편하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렇게 가벼운 마음을 가진다고 하더라도 여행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게 내가 그 터닝 포인트를 갖고 싶지 않더라도 내가 그 시점이 오면 그게 쌓여지면 그냥 자연스럽게 주는 것 같아요.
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여행을 터닝포인트의 시점으로 잡는 것은 저는 그 여행 자체가 그 여행 자체의 어떤 요소 요소들이 좋다기보다는 그 여행과 내가 딱 합이 맞아가지고 퍼즐처럼 맞춰져서 터닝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저는 종빈 씨가 말씀하셨듯이 여행은 그 자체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